반갑습니다. 토단비 750 과정 RC 강사 이용재입니다. 자, 토익을 공부하시는 많은 토익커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자, 토익을 공부하면서 많은 어려움과 곤란함을 느끼셨던 분들 상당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역시 대학생 때부터 공부를 하다 보면은 야, 이거 정말 모르겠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책을 봐도 안 나와 있는 어떤 토익에서 물어보는 그런 출제 포인트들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저도 역시 지금 10여 년 넘게 토익 강의를 하면서 또 100번 이상의 토익을 보면서 야, 이거 정말 중요한데 이거 시험에 꼭 나오는데 일반 서적과 그다음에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강의들에서는 자주 언급되지 않았던 그런 족보 같은 여러 가지 필살기들 여러분들에게 오늘부터 말씀드리고자 제가 이 자리에 섰는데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토익 시험장 가서 기묘하고 아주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이 족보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내용을 설명드릴 거냐면 바로 토익의 출제 기관인 ETS에서 이 정답과 오답을 만들어내는 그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정답을 그냥 빈칸 뚫어서 내는 것이 토익 시험이 아니고요. 정답이 이거였을 때 오답들은 어떻게 구성을 할 것인가, 이런 여러 가지 그들의 심리적인 부분도 우리가 파악한다면 토익 시험을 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익의 출제 원칙 첫 번째입니다. 바로 정답이라는 것을 고르기 위해서 바로 한 문제 안에 명확한 단서를 반드시 제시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만 상당히 중요한 팁이에요. 우리가 문제를 한번 딱 읽었을 때 정답이 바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무턱대고 문제를 두세 번 읽어 내려갔던 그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한 번 읽었는데 모르겠네? 두 번 읽어도 모르겠네? 그냥 읽으시면 시간 낭비가 되는 거고요. 과연 이 빈칸에 들어갈 정답을 고르기 위해서 어딘가에 그 단서를 숨겨놨다는 얘기죠. 그거를 찾기 위해서 읽어내셔야지만 여러분들은 두 번 읽었을 때 정답을 골라낼 수가 있을 겁니다. 단서라는 걸 주지 않고 정답을 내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정확한 정답을 막연하게 고르지 마시고 해석으로만 고르지 마시고 과연 이 출제자가 어디에다가 그 단서를 줬는지 항상 단서 위주로 정답을 골라내시는 습관을 가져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요.
정답만 고르는 데 있어서 너무 쉽게 만약에 출제자들이 고른다면 토익의 만점자나 고득점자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겠죠. 우리나라의 수능과 그다음에 또 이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는 토익 시험 마찬가지로 이 점수의 그 점수대별로 어느 정도의 계산을 하고 출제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즉 만점자는 뭐 1%에 해당되고 그다음에 뭐 950점 이상은 한 3% 이런 정도로 그들이 오답을 만들어내는 과정에 굉장히 많은 신경을 쓰고 있다는 거겠죠. 정답과 일단은 헷갈리게 만들 수 있는 이 심리적인 여러 가지 요소들을 많이 쓰고 있을 텐데요. 바로 그 혼란을 줄 수 있는 요소들, 이거를 아는 것은 여러분 토익에서 굉장한 힘을 얻게 되는 것일 겁니다. 그죠? 마치 적의 전략을 우리가 먼저 알고 전쟁에 임한다는 것과 똑같은 논리가 성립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과연 ETS, 토익의 출제기관이 내고 있는 오답의 구성 요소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바로 의미는 같은데 품사가 다른 단어를 이용한다. 일단 많은 토익커 여러분들에게 의미가 비슷하기 때문에 혼란이 한번 온다는 겁니다. 하지만 의미가 아닌 품사의 차이를 통해서 구별하는 문제가 출제되어지고 있으니 직접 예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Despite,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although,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전적인 의미로만 두 단어를 외우신 분은 벌써 혼란이 옵니다. 그죠? 멘붕이 오겠죠. 그죠? 헐, 막 이러면서, 그죠? 두 번째 거 during, while, 둘 다 동안이죠. during도 동안에, while 동안에, 내 얼굴 동안에. 어떡하지? 막 되게 많이 고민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due to, because, 둘 다 때문이겠죠. 그래요. 한국어적으로 의미적으로 접근하시면 이 단어들은 동의어가 될 것입니다만 사실 품사가 다릅니다. 바로 이 왼쪽 편에 와 있는 단어들은 전치사라고 하고요. 오른쪽에 있는 단어들은 접속사. 제가 볼 때요. 구조를 봤을 때. 과연 이 단어들은 그럼 해석이 필요하지 않다는 얘기겠죠. 과연 어떤 식으로 또 한번 접근을 해야 될지 보다 더 심층적으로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단어의 뜻이 같아. 그럼 뜻은 볼 필요가 없는 거겠죠. 단어들의 품사적인 특징을 이용해서 정답을 골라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치사라고 하는 것은 뒤쪽에 필요한 단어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명사 상당 어구만 있으면 전치사의 기능을 충족시킬 수가 있는데 이 접속사라고 우리가 부르는 단어들은요. 명사 똑같이 올 수는 있습니다만 이 접속사는 다른 거 하나를 또한 요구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동사예요. 제가 주어 동사라고만 적을까 하다가 아예 명사로 제가 적어드린 이유가 있을 겁니다.
전치사와 접속사라는 것이 구별될 때는 명사가 온다는 점까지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주어라는 말도 쓰지 마세요. 가장 중요한 건 동사가 있나 없나. 요 하나의 요소만 확인하면 아까 여러분들이 보셨던 그런 문제의 정답은 쉽게 골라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결국 동사의 유무라는 거가 되는 거겠죠. 대신 여러분들이 하나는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 단어가 전치사고 요 단어가 접속사인지 그러한 품사에 대한 특징은 이해는 해주시는 사전적인 과정은 필요하다는 거겠죠. 그것만 알면 해석하지 않고 동사 있기 없기만 하면 정답이 나올 수 있다는 거니까 얼마나 큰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일반 서적에서는 해석을 하지 말라라는 그런 점에 대해서 많이 언급된 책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우리가 직접 예문을 통해서 조금 더 이해를 한번 높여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despite과 although 둘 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석은 같습니다. 하지만 품사가 달라요. Despite는 전치사, 명사만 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although 접속사라고 합니다. 그거는 이해하셔야 돼요. 뒤에 명사와 동사까지 같이 올 때 가능한 품사가 되는 거겠죠. 자, 뒤쪽을 보겠습니다. The inconvenient location, 불편한 위치, 장소가 좋지 않음 정도인데 다른 건 몰라도 관사와 명사, 명사만 있지 동사가 없는 자리가 되는 거겠죠. 그럴 때 해석하지 말고 정답은 despite. 그냥 골라내셔도 크게 문제가 없다는 거겠죠. 이걸 다 해석해서 고른 분과 그렇지 않은 분과 벌써 시간적인 갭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밑에 쪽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같은 단어예요. 뒤쪽에 보니까 it, 명사와 대명사, 명사 상당어가 되겠죠. 그 다음에 attracted, 동사, 이끌었다. 다른 건 몰라도 동사가 있을 때만큼은 접속사가 정답이 되는 경우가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여기선 전치사가 정답되는 패턴, 여기서는 접속사가 정답되는 패턴. 보세요. 해석을 하지 않고 정답을 골라낼 수 있는 족보가 될 수 있다는 거겠죠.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조금 더 actual test의 개념을 통해서 실제 토익 시험에서 이런 문제가 나왔다면 어떤 식으로 접근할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앞쪽 문장이 뭐 나와 있습니다. 뭐 Green Lake Farms has experienced a substantial boost in profit. 해석을 막 하려고 그래. 그죠? 네. Greenland Farms는 경험하였습니다. 상당한 이윤의 증가. 근데 어려워 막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보기를 보아하니까. 그죠? 자, 한 번씩 한번 해볼게요. 자, A번의 첫 번째 because. 뜻은 몰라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단어가 접속사라는 품사예요. 그죠? 그렇다면 뒤쪽에 명사, 동사 이렇게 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due to 두 단어가 뜻이 같아요. 같으면은 때문에란 뜻인데 이 단어는 품사가 전치사입니다. 그럼 다른 건 몰라도 명사만 와야 돼요.
그 다음에 since란 단어는 두 개가 다 있습니다. 접속사도 있고 전치사도 있어요. 그러니까 앞에서 말했던 이 두 가지 패턴을 다 가질 수가 있는 거겠죠. 그 다음에 in order to, 뭐뭐하기 위해서. 이 마지막에 오고 있는 이 to란 단어가 부정사라고 하죠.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 플러스 하니까 무슨 한우 이름 얘기하는 것 같네요. 그죠? 여기요 to 플러스 예, 그냥 to 다음에 동사 원형으로 하겠습니다. 갑자기 막 공복이 때문에 지금 배가 고파갖고요. 지금 바로 뒤에 동사 원형이 와야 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이 단어들은 해석보다는 품사적인 차이점을 보이고 있어요. 뒤쪽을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The increased consumer demand, 점점 늘어나고 있는 소비자들의 수요. 몰라도 되지만 관사 the부터 demand까지 명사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for organic goods 전치사구 하나 나왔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동사는 없다는 거겠죠. 동사 없으면 to부정사 탈락, 접속사 탈락. 이제 남은 건 B번과 C번인데 since에도 전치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Since도 전치사가 있고요. due to도 전치사가 맞는데 단 조건이 있습니다. Since가 전치사로 쓰인다면 뭐뭐 이래로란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뒤쪽에 반드시 뭐 1989 이런 식으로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가 등장할 때만 since가 전치사로서의 역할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뒤에 나온 단어 보니까 the increased consumer demand. 야, 이건 누가 봐도 시간 명사는 아니다. 그죠? 자, 이럴 때 이 출제자 의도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겁니다. A번과 B번에다가 같은 의미의 두 단어 집어넣고 나를 헷갈리게 만들었구나. 하지만 동사가 없으니까 정답은 B번. 나는 품사로 고를 거야. 바로 이런 식으로 풀게 되는 과정이 가장 정석이 될 수 있다는 거겠죠. 다른 보기들 때문에 헷갈려 하지 마시고요. 앞으로 토익에서 출제를 하는 패턴 첫 번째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뜻은 같으나 품사가 다른 경우 동사가 있음을 확인하라. 기억할 수 있겠죠? 오케이. 자, ETS 토익의 출제기관에서 두 번째로 오답을 만들어내는 경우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미는 비슷한데 어법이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야, 역시 이 한국어가 의미 중심의 언어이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의미로 접근할 걸 그들이 알았나 봐요. 그러니까 의미적으로 혼란을 주는 그들의 포인트가 많다는 얘기인데 직접 한번 보기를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Say, 말하다. Announce, 공지하다. Mention, 언급하다. 벌써 헷갈려. 막 장난 아니에요. 그죠? Explain, 설명하다. 설명하다, 말하다, 공고하다. 그 다음에 tell, 말하다.
Inform 공지하다, notify 공고하다. 뭐 이거 이렇게 풀면은 무슨 국어학자도 아니고요. 네, 풀기 어려울 겁니다. 이러한 단어들이 실제 시험에서 보기를 구성하고 있다라면 여러분들 믿으시겠습니까? 네. 자, 바로 이렇게 의미는 같지만 뭔가 이 단어들의 차별점을 알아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도 보기를 구성하는 요소가 될 수 있겠죠. 직접 한번 학습을 해보도록 할까요? 의미가 비슷해서 한국어로 해석하면 오히려 오답으로 갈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법의 차이점을 이용하는 그들의 패턴 한번 공부해 보자는 얘기예요. 자, 보겠습니다. 위에 나온 단어 say, announce, mention, explain 다 말하다는 뜻이지만 조 네 개의 동사는요. Somebody가 올 때는 to가 붙어도 되지만 없으면 안 써도 됩니다. 바로 that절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울 때부터 이렇게 외우시는 게 좋죠. Say that, 그죠? Announce that, explain that. 단어를 뜻으로 외우지 마시고 that과 친한 것을 많이 익숙하게 읽어 내려가시는 게 더 중요하겠고요. 밑에 있는 동사 tell, inform, notify 이 단어들은 무조건 somebody가 필요합니다. 그죠? 네. 좀 오래된 노래이긴 합니다만 여러분 원더걸스의 Tell Me란 노래 아시지 않습니까? 그죠? Tell me, tell. 아, 갑자기 또 댄스가 나오네요. 네. 이 단어들은 노래처럼 tell me 그걸 익숙하게 만들어 주세요. Tell us, notify us, inform him that. 요 뒤쪽에 요 한 단어가 이 두 개의 부류를 나눠줄 수 있는 어법의 차이점이지 한국어적인 차이점을 구별하기는 어려울 수 있다는 얘기겠죠. 자, 직접 우리가 한번 빈칸에 있는 정답들을 골라보도록 해볼까요? 뜻 비슷해. 몰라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를요. 그죠? That절이 바로 왔습니까? 그럼 요 위쪽에 있는 단어 중에 하나가 정답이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정답이 explain that. 그죠? 편하죠? 그러면 뒤쪽에 있는 거 다 읽지 않아도 우리가 정답을 쉽게 골라낼 수 있는 장점이 생긴다는 겁니다. 다음번에 한번 지인들이 여러분들에게 뭘 물어봤다고 해볼게요. 그죠? 아, 용재야, 너 announce란 동사가 무슨 뜻인 줄 아니? 물어봤습니다. 그동안은 뭐라고 했겠어요? announce, 공지하다 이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토익에 맞게 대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Announce는 announce that이야. 어, 그게 뭐야? 어, 미안해. 습관이 됐어. Announce는 항상 that과 함께 하거든. 시험에 나오는 대로 기억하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하지만 우린 그들의 패턴을 읽어냈다라는 것이겠죠. 한국어로 비슷할 땐 어법의 차이점을 이용해서 문제를 내는구나. 오, 니네 그렇게 내는구나. 그거 하나 알고 넘어가시는 거예요. 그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직접 실전 유형의 actual test를 통해서 한번 정답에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ld, announced, notified, informed. 한국어로 접근하기 많이 어려우시죠? 그죠? 네. 자, 그렇지만 우리가 방금 전에 봤던 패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ay, announce, mention, explain. 요게 한 덩어리예요. 바로 that절과 오는 거고요. Tell, inform, notify가 한 덩어리입니다. Somebody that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뒤쪽을 보니까 yesterday that. Yesterday는 somebody 아니니까 바로 that절이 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겠죠? 그럼 넷 중에서 that과 친한 단어 announce that, 방금 전에도 제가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죠? 정답은 B번이에요. 또 이렇게 푸는 겁니다. 이거를 처음부터 the arms 뭐죠? Augment Steel Mill, 어디서 보지도 못한 공장 이름 막 나오죠. 어제 말했대요. 뭐라고 말했을까? 그죠? 막 궁금하고 갑자기 문을 닫네. 뭐 경제가 안 좋아서 이렇게 풀게 되면 오히려 더 정답률이 떨어질 수 있다는 거겠죠. 출제자의 의도를 보시란 얘기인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정답과 오답을 만드는 패턴 중에 하나가 아니면 뭐냐면요. 단어는 하나인데 품사가 두 개인 경우. 자, 무슨 얘기냐면 요즘에 우리가 좀 자주 사용하는 단어 중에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Flexibility, 그죠? 융통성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versatility, 다재다능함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한 단어인데 품사가 여러 가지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물론 저도요, 사실 지금 여러분들 앞에 서 있으면은 영어를 가르치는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다만 집에 가면 저도 저희 어머니 아버지의 아들, 교회에 가면 뭐 집사, 뭐 여러 가지 그 어떤 그 여러 가지 직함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지금은 제가 이렇게 얘기하지만 집에 가서 어머니 앞에서, 그죠? 엄마 밥 줘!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단어들은요, 토익에서 자주 출제되어지고 있는 두 개 이상의 품사를 가진 단어들입니다. 그죠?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단어들 중에서 혹시 하나의 품사만 지금 떠오르신다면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이 족보를 꼭 가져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장 대표적인 단어가 하우스가 되겠죠? 많은 학생들 하우스, 하우스, 집, 집 아니야, 집! 이거 말고 다른 품사가 떠오르지 않으신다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을 아주 귀 기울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직접 예문을 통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단어 professional, 전문적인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죠? 형용사라는 품사를 나타내고 있고요. Professional basketball players, 전문적인 농구 선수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프로 농구 선수라고 할 때 쓰는 단어가 professional. 형용사라는 품사도 있겠습니다만 두 번째 보면요. Electrical repairs should be left to a professional. 그죠? 전기가 고장나서 고칠 때에는 전문가에게 맡겨야 합니다 정도 해석인데요. 다른 건 몰라도 부정관사 뒤쪽에 professional, 명사라는 뜻이죠. 명사일 땐 전문가라는 뜻도 가능하면서 품사가 두 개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관사 뒤에 올 땐 명사, 명사구보다 앞에 올 땐 형용사, 이렇게 문맥의 어떤 단어를 통해서 품사를 구별하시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두 번째, 하우스. 그죠? 사실 그 미국 드라마 중에도 하우스가 있어요. 그죠? 네. 근데 그건 사람 이름이에요. 그죠? 네. 그거 봐요. 다양하잖아. 그죠? 자, every room in the house. 관사 뒤에 명사 house는 집이란 뜻이죠. 두 번째, why don't you all come over to our house for coffee? 다들 모여. 다들 우리 집 가서 커피 한잔 할까? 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럼 여기서도 our house. 역시 집일 겁니다. 관사나 소유격 뒤쪽에 오는 단어는요. 하지만 마지막 문장에 집중을 해주시기 바랄게요. The plastic case which houses the batteries. 배터리를 수용하고 있는, 담고 있는, 포함하고 있는 플라스틱 케이스라는 뜻인 겁니다. 수용하다, 포함하다는 뜻을 갖고 있을 때는 동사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동사니까 뒤쪽에 다른 명사를 또 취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이 바로 이러한 것을 잘하기 위해서는 평소부터 두 개 이상의 품사를 가진 단어들을 따로 정리하실 필요가 있을 겁니다. Professional, house, design. 그럼 그 단어들은 두 개의 품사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만 아신다면 여러분들 쉽게 정답을 골라낼 수가 있을 겁니다. 이거는 예전부터 흘러내려오는 일반 책에는 자주 쓰여 있지 않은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특별히 신경을 써주시기 바랄게요. 자, 직접 우리가 실전 유형의 actual test를 통해서 한번 정답을 한번 골라보도록 해볼까요? 일단 출제 의도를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Re-engineering. 아, 제가 이용재거든요. 네, re-engineering. 제가 무슨 마치 회사의 대표이사가 된 것 같은데. 자, 한 회사의 professionals, S가 붙어 있으니까 명사겠네요. 그죠? 전문가들은 can design. 디자인이란 단어가 사실 품사가 두 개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design, 명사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지금처럼 airbags, 명사를 취할 때는 동사로 사용될 수 있는 거겠죠. 게다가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아, 디자인이 두 개의 품사를 갖고 있었던 단어구나. 자, 그렇다면 이 디자인은 동사. 이 문제는 동사를 꾸미는 품사를 네가 고를 수 있겠니? 라고 하는 의도가 있었던 거겠죠. 정답은 ly로 끝나는 skillfully, B번이 정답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의도했던 건 무엇일까요? 바로 디자인이 명사처럼만 알고 있는 학생들은 형용사로 C번의 skillful 이쪽으로 갈 수 있음을 그들이 의도하고 있었다는 게 가장 중요한 점이겠죠. 어때요? 이거 알고 나니까 토익이 출제를 하고 있는 ETS라는 기관 좀 간사해 보이지 않습니까? 야, 이런 식으로 사람을 속이니? 아, 너무하다 진짜. 하지만 우리는 그들이 내는 패턴을 아셔야만 됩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목표하시는 성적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앞으로도 여러분들 토익에서는 점점 진화되어지고는 여러 가지 출제 요소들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그죠? 그동안 쌓여왔던 족보들도 말씀드릴 것이고요. 앞으로 새롭게 생겨나고 있는 그들의 족보들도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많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750 혹은 그 이상이 되는 날까지 열심히 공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용재 강사였습니다.